행복제도티비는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칠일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부처님 오신 날 행복달력과 낭송으로 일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낭송, 불교 각 종단 지도자들의 봉축 법어. 조계종 종정성파 스님. 이 세상 고통은 사랑과 자비의 헌신 없이는 줄어들지 않고 중생의 고통을 제 몸에 담는 비원 없이는 구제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대비의 한 생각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인생을 바꾸게 합니다. 날마다 미워하고 다투며 얼굴을 붉히는 이웃이 부처될 사람이며 불조대기를 갖춘 진리의 구현체입니다. 오늘 우리가 밝힌 자비의 등불은 좌절의 상처를 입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오만해진 사람들에게는 회심의 눈을 뜨고 자기를 낮추게 하는 하심의 등불입니다. 천태종 종정 도용 스님. 생멸이 없는 마음의 본성을 보면 곧 진실한 부처님을 볼 것이니 파도와 바다가 둘이 아니듯 중생의 고향은 부처님 도량이구나. 중생심을 일으키는 무명번뇌 제도하면 깨달음의 세계로 돌아갈 수 있으리니 평화로운 마음에서 인류의 행복 얻어지고 일심청정으로 부처님 세상을 이룩하여라. 진각종 경정총인. 군중의 아픈 외침 갑남을녀 신음소리 남탓 내변명하며 메아리로 돌리고 거짓 숨겨 진실인 양 내 책임 떠넘겨도 지은 만큼 받는 진리 거스를 수 없으니 속마음 서로 새기며 평등사회에 가꿉시다. 윗자리 아랫자리 때에 따라 바뀌거늘 내 자리 나의 몫을 제대로 보살펴서 참회를 먼저 하여 내 형편 떼쓰지 말고 더불어 사는 동네 곳곳 포근히 감싸 안고 세간의 생활 중에서 참 깨달음을 누립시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